안녕하세요. 신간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다니고 있는 요양병원 4월달 급여 내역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전부터 계속 올린다고 했는데 오늘 5월 10일 오늘 월급 받아서 이제 공유를 할게요. 그럼 바로 하겠습니다. 2021년 4월 급여 지급 명세서. 네, 저는 나이트킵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우선 지급 내역 보시면은 기본급이 160만원, 고정 연정수당이 73만원, 야간수당이 56만원, 추가수당이 10만원 해서 총 300만원 정도 받았고요. 그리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요양보험, 고용보험 이렇게 나가가지고 36만원 공지됐고, 그리고 총 차인 지급에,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받는 금액은 한 260만원 정도 되네요. 전에 다니던 종합병원에 비하면은 그렇게 많은 급여는 아니지만 한 60, 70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60, 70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훨씬 워라밸이 더 지켜지고, 그리고 생활 패턴도 규칙적으로 생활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도 요양병원 월급 이렇게 알아두시고, 아마 다른 병원도 비슷비슷할 거예요. 여기보다 요양병원이 더 업무 강도가 세면은 더 많이 줄 테고, 업무 강도가 낮으면 더 적게 줄 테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270만원 정도가 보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